자, 여기서 우리가 꼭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있어요.
예.
분노감을 조절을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.
네.
아이들도 그런 아이들이 있거든요. 음. 그런 아이들은 대체로 집단에서 더 많이 건드려져요. 왜냐하면 집단은 하라고 하는 게 더 많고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더 많고 집에서의 자극 수보다 집단에 가면 훨씬 많잖아요.
아. 그러네. 그러네. 음, 음, 음.
그렇죠. 근데 지금 얘는 너무 잘 지낸다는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.
최고라잖아, 최고.
최고라고. 음. 그리고 그때 있는 모습이 이렇게 싹 들으면서 눈웃음 치면서 자기 칭찬해주니까 막 수줍어하면서 또 돌아서서 아, 내 제대로 해야지.
네.
그러니까 안녕히 계세요. 이거 왜 접는 인사까지 이렇게 하고 갔단 말이에요. 그러면 밖에서는 잘 지낸단 말이에요.
어.
그러면 주로 얘가 막 난리 날 치는 경우가 엄마, 음. 아빠, 할머니일 가능성이 커요.
음.
그렇다면 본인의 부모, 양육자, 할머니 이런 분하고 지낼 때 어떤지를 굉장히 잘 살펴봐야 돼요. 왜냐하면 원인이 거기서부터 시작될 가능성이
아. 네.
아,
매우 크기 때문에
아.
그렇구나.
우리가 이 집에서 지내는 영상을 굉장히 세심하게 잘 놓치지 않고 봐야 합니다.
네.
네.
네, 놓치지 않고 보겠습니다.
집이 나오겠네요.